그렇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셔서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성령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거다 그러는데 믿음으로 누리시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어, 두 분이 잘 안 보이는데 이훈아 권사님 뒤에 앉으신 분이 누구지요? 이경희 집사님 그 가려서 잘 안 보여요. 어, 여기 김소연, 양소연 성도님 옆에 누구죠? 아, 새로 오신 분인가? 네, 그래요. 아, 잘 안 보여서 그래요. 저하고 눈을 맞추고 가세요. <laughs> 그래 눈도장 찍고 가시니까. 아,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서 십 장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아, 이 여호수아서 십 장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그 배경을 말씀하고 있는데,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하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어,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그랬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원래 가나안 원주민족 중에 하나였고 어, 이스라엘에게는 대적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와서 나를 도와달라 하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기브온 사람하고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화친조약을 맺었다 그랬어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동맹조약을 맺은 거예요. 한국하고 미국하고 동맹조약을 맺었는데, 동맹이라는 건 뭔가 하면 자기네 나라에 침략이 되면, 그 동맹 국가의 침략이 들어오면, 예를 들어서 북한이 한국을 쳐들어오면, 중국이 한국을 쳐들어오면 미국은 자기네 나라가 침략을 당한 것처럼 그렇게 돕는다 하는 것이 동맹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센 거죠. 그와 같은 조약을 기브온하고 이스라엘하고 맺었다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왜 그랬는가 하면 사실은 맺고 싶어 맺은 것이 아니고 가나안 족속하고 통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속아서 그랬어요. 이 기브온 족속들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함께 하셔서 출애굽을 하고 바로를 물리치고 아모리 족속들을 물리치고 쳐들어오는 걸 보니까 물밀듯이 몰려온다 말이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죽게 생겼다, 할 수 없다, 이거 다 내려놓고 속이더라도 속, 속여서 조약을 맺더라도 조약을 맺고 살고 보자, 아, 그런 아, 조, 마음을 가지고서 먼 곳으로부터 왔다고 해서 꾸몄어요. 어, 낡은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곰팡이 나는 떡을 갖고 그리고 먼 곳으로부터 와서 조약을 맺는다. 그리고 조약을 맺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만히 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거든요.
그런데다가 나중에 이제 또 밝혔습니다만 어, 그랬어요. 왜 그랬냐 그랬더니, 왜 속였냐 그랬더니 이십사 절에 그들이 여호수아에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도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하는 걸 우리도 들었다는 거예요. 이 가나안 족속에게 하신 말씀이 아닌데 그들이 그걸 받고 믿었다, 그런 말씀이에요. 어떤 때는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믿음이 별로 없는데 안 믿는 사람들이 진짜 믿음이 있다, 믿음으로 다 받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어떤 그래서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개척교회를 하는데 어, 밑에가 술집이고 위에가 교회였는데 맨날 이제 밤마다 시끄럽고 그러니까 예배가 안 되고 그러니까 저 술집 좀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진짜 망했다는 거예요. 그 술집 주인이 고소를 해가지고 저 교회에서 망하게 해달라고 어, 해서 기도해서 망했다고 고소를 했대. 그 교회에서 하는 얘기가 진짜 망할 줄 몰랐다 그래. <laughs> 그랬더니 안 믿는 사람들은 믿는데 믿는 사람은 안 믿는 경우가 있다. 이 기브온 족속이 그랬던 것 같아. 아, 우리가 신앙하면서 이런 경우가 있는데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유명한 말씀이 나오는데, 아, 이게 속지 말려면 우리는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보는 것 가지고 정하려고 그러면 속는다 그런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의지해서 할 때 속지 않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주님이 하시는 겉으로 보니까 옷이 낡았고 떡이 낡았고 신발이 낡았고 그렇게 행색을 꾸미고 왔고, 그러니까 보는 것으로는 속을 수밖에 없어요. 말하는 걸 보니까 또 기가 막히게 믿음으로 자기 편에 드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정이나 형편, 상황 이거 보고 따라가는 게 우리들의 현실이에요. 그 믿음 아니에요. 여기에 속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언제든지 성경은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사정, 형편, 사람, 상황 이거 보지 말고 하나님 바라봐라. 말씀을 붙잡고 따라라. 이걸 계속 경우가 조금씩 다르지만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만히 우리가 인생을 지금까지 생각해 보면 뭐 때문에 속에 눈에 보이는 사정, 형편 그거 보고 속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중부로다가 이제 요단강 건너서 가운데로 쳐들어갔어요. 그래서 여리고성을 멸하고 아이성을 치고 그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가는데 오늘 대목은 남쪽 오 개국 왕들, 당시엔 도시국가였으니까 오 개국 왕들이 힘을 합쳐서 기브온 족속들이 자기를 배신하고 자기들을 배신하고서 이스라엘 편에 섰으니까 이 가나안 족속들이 생각할 땐 배신자다 말이지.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싸우기 전에 저 기브온부터 멸하자. 그리고서 기브온을 쳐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동맹을 맺었으니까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가서 도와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나온 말씀인데 싸우다 보니까 이제 어, 승리하게 하시는데 해도 어, 해가 이제 있고 어, 달도 뜨고 대낮에 그런 것 같은데 어, 막 도망가는데 해가 지면 더 이상 싸울 수 없으니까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선포했죠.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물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그랬더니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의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 그랬어요. 선포는 능력이 있다 그랬어요. 선포는 영의 세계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선포를 누가 들을 수 있겠어요? 달이 알아서 듣고 태양이 알아서 듣고 섰겠어요? 사람이 들으면 기가 막힌 얘기죠. 돌았나. 근데 하나님은 그 믿음의 목소리를 듣는단 말이죠. 영의 세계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기적을 이루는 기도다 그랬는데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신 역사인데 아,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는 사람 편에서 볼 땐 모든 게 다 기적이에요. 기적 아닌 게 없어요. 사람의 차원을 초월하는 영적인 차원이기 때문에 모든 게 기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들은 장을 열어드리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장을 열어드리면 그게 기적이 되는 거예요. 사람의 경우를 초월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 이게 어떤 뭐 기도라 그러니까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기도의 방법론에 있지 않고 기도를 하는 사람에 딸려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고 우리 자신들을 먼저 성찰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을 방법론으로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신뢰할 만한 사람, 믿음의 사람, 복 있는 사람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사람의 꾀를 따르지 않고 말씀대로 따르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은 사람의 지혜, 사람의 꾀를 따라서 사람의 경험, 지식을 따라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건 사람을 따라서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고 하나님의 이제 계획대로 하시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나님의 뜻에 합한 그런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신뢰해서 붙잡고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보면 그런 말씀이에요. 여호수아가 이 기적을 이루는 역사를 했는데 여호수아의 능력이 탁월했다거나 기도의 내용이 탁월해서 된 것이 아니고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믿을 만한 사람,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됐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보면 이 속아서 이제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와서 도와달라고 그럴 때 사실 이건 법적으로 보면 원인 무죄, 이게 속아서 사기친 거니까 원인 자체가 잘못된 거기 때문에 안 해도 그만인데 왜 했는가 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기 때문에, 속아서 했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건 잘못됐더라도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해야 된다. 하나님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해야 된다. 하나님의 이름의 뜻을 지키기 위해서 그걸 해야 된다고 해서 하나님 편에서 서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상대방은 속였지만 똑같이 속이면 뭐가 구별이 되는 게 있냐 말이죠. 그래서 믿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고 상대방은 속였더라도 우리는 손해를 보더라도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이름, 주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걸 감당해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요즘에 와서 요구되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이게 하나님 앞에도 믿음의 사람이지만 사람 앞에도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말 하나하나, 행위 하나하나 여기에 책임을 지려고 하는 자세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백 퍼센트 다 책임을 못 진다 할지라도 그렇게 책임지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고 힘쓰는 모습들이 있어야 돼. 그렇게 말했더니 진짜 그렇게 알아듣는 애, 그리고 슬쩍 치고서 넘어가려고 하는 이런 태도는 이거는 거짓의 아비가 돼. 거짓은 마귀가 하는 짓이거든요. 그러니까 슬쩍슬쩍 넘어가고 융통성 발휘하고 그런 것 같은데 이게 거짓에 속하는 거고 마귀에 속하는 거니까, 마귀에 속하면 어떻게 이렇게 높아지는 것 같은데 마귀는 결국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주님의 역사는 낮춰지는 것 같고 겸손한 것 같고 조롱받는 것 그런 것 같은데 나중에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되고 말씀 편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똑같이 하지 말고 손해를 보더라도 조롱을 당하는 것 같더라도 바보 취급받는 것 같더라도 그렇게 하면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 신뢰를 받지 않겠어요? 아, 저 사람은 다르다 말이죠. 손해를 보는데 죽을 것 같은데 쫄딱 망할 것 같은데 어, 저걸 돕네, 속았는데 진실하게 행하네.
그러면 상대방이 그게 하나님이시래도 그렇고 사람이라도 그렇고 신뢰를 얻잖아요. 신뢰가 믿음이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이 여호수아를 붙잡고 일하신 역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이 도우시는 역사, 기적의 역사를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능력대로 행하시는 걸 믿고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보면 여호수아가 이제 그 수, 어, 간절한 소청을 듣고 기브온 족속으로는 예, 남방의 다섯 왕이 힘을 합쳐서 연합해서 쳐들어오니까 이게 쫄딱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게 다급해서 어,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그랬어요. 근데 이스라엘 편에서 보면 속히 가고 싶지 않은 심정이거든요. 그 괜히 도와주러 간다고 그랬다가 연합해서 싸우면 지면 큰일 나겠다. 가고 싶지 않단 말이죠. 아마 여호수아의 마음도 그런 마음이 들었을는지도 몰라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속아서 기브온하고 동맹조약을 맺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중들이 구 장 십팔 절에 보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그랬어요. 원망에 속았다고 그래요. 똑바로 알아서 해야지 그래 속고 있냐. 하나님 앞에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했다가 속았으니까 원망을 듣는 차이니까 그때 그때였으니까 이걸 가서 도와준다 그러면 좋아할 리가 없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칠 절 즉시로다가 결정하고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어요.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랬어요. 그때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가 중요한가 하면 이게 지체하고 어 이제 늑장 피면 오히려 방책이 될 수 있어요. 적당히 늦장 피우고 가는 척하고 어, 게으름 피고 그리고 슬슬 올라가고 그 거기서 이제 길갈에서 벧호론 그쪽까지 기브온까지 산지라고 그래. 이렇게 쭉 올라가는 산지인데 삼십 킬로미터라고 그래. 그러니까 삼십 킬로미터를 밤중에 가려면 군인들이 행군할 때 평지를 가도 한 시간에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간다고 그러는데 무장하고 삼십 킬로미터 올라가려면 이건 얼마나 힘든 거냐 말이지. 그러니까 이건 상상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그걸 즉시로 결정해가지고 모든 군사와 용사들, 지휘관들 다 데리고 조금이 아니라 아주 다 데리고서 길갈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길갈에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에 해야 될 게 뭔가 하면 결단부터 하고 실천부터 했다는 게.
근데 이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인데, 원망 듣고 하는 일인데, 우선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이름을 지킬 것인가, 우리 안전을 지킬 것인가, 이 사이에서 하나님 편에 섰다 그런 말씀이에요. 결단부터 하니까 그 다음에가 중요해요. 팔 절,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에게 네 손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때서 말씀하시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응답부터 해주셔서 확실한 걸 붙잡고 그리고 나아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먼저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가기를 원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뭘 말씀하는 거야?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신 거예요. 이삭에게도 역사하시고 다른 믿음의 사람들의 역사한 걸 보면 먼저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고 순종하려고 할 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향인지 내 방향인지 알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근데 이게 손해보는 것 같고 위험한 것 같은데 결단하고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나가려고 하니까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더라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상황은 똑같은 것 같은데 믿음의 결단을 하고 가는 믿음의 사람을 만들어주고 계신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서두에 말씀드렸죠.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모든 경쟁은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만 끝나고 하나님의 역사, 은혜만 받고 문제만 해결되고 사람이 안 바뀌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바꾸시고 믿음의 사람을 만들어주시고 영원토록 복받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순서를 잘 살피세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라. 먼저 해야 될 게 있는데 믿음 지켜라 그런 말씀이에요. 믿음의 방향으로 나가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서 이제 산비탈을 올라갑니다. 구 절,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그랬어요. 몇 시간을 올라가는지 모르겠 삼십 킬로미터면 사, 칠, 이십팔, 사 킬로미터씩 올라갔다고 그래요. 근데 한 열 시간쯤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초저녁부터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올라갔으니까 이게 올라가는 건 올라가더라도 그 모든 군사들이 다 올라갔으니까 얼마나 지쳤겠냐 말이죠. 그러니까 지쳤으니까 싸울 수 있는 힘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사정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 기브온 족속들, 그 동맹 치러 왔던 그 동맹국도 남방국의 오 개국왕 그런 그 사람들이 방심을 해서 자고 있거나 아니면 싸울 때 자중지란이 일어났거나 하나님이 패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싸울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다 어렵고 힘들게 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처음부터 다 완전 보장되고 다 되고 탄탄한 대로를 고속도로를 가는 것처럼 막힌 것도 없이 그렇게 가는 게 믿음의 길이 아니고, 한순간 한순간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 인도받는 게 믿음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됐다고 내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기도의 응답이 내일도 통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은 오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시고 내일은 내일 기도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지나갈 때 한꺼번에 그냥 며칠치 양식 주시지 않고 만나를 그날 먹을 것밖에 안 준단 말이지. 내일 먹으려고 싸뒀다간 썩어버리고 없어져 버려요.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지 일용할 양식만 구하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는 싸놓고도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한순간 한순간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게 되, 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피하게 하셔서 이기게 하신데, 그들이 이제 가나안 다섯 개국 왕이 싸워보니까 안 되니까 십일 절에 도망했다 그랬어요. 도망해서 이제 비탈에서 내려갈 때 그랬어요. 이제는 그 꼭대기에 싸우다 지게 되니까 비탈로 도망가는 거예요. 근데 도망가는 걸 쫓아가기가 힘들잖아요. 그랬더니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시는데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쫓아가서 물리치기가 힘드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박을 돌덩이처럼 내려가지고서 우박에 맞은 자가 더 많을 정도로 하나님이 때를 맞춰서 역사하시더라 말이에요. 시절을 좇아 열매 맺게 하시는 게 복 있는 사람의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때에 맞게 하나님이 더 잘하시고 역사하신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뭔가 하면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려고 하는 자세로다가 순종만 하면 하나님이 앞장서 나가시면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 이제 죽지 않고 해는 져가는데 이제 이제 날은 저물어 가는데 도망가는 사람도 있으니까 여호수아가 그게 이제 다급했던 것 같아요. 하늘을 쳐다보고서 이게 해가 지면 안 되는데, 해가 지면 안 되는데. 그때 아마 이게 여호수아의 생각이었는지 누구의 생각인지 모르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결정적인 순간엔 그 마음에 소원을 주신다 그랬어요. 성령이 감동하시지 않았나 그래요. 하나님이시라면 저 해도 머물게 하고 태양, 태양도 머물게 하고 달도 머물게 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나님이 저들을 우리 손에 붙여주는데 하나님이시라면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겠나? 그 마음을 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왜? 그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처음부터 태양 머물게 해놓고 처음부터 이제 달 머물게 해놓고 그렇게 싸운 게 아니고, 싸우다 보니까 해가 지면 더 이상 못 쫓아가고 더 이상 못 뭉칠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니까 태양아 머물러라, 달아 머물러라고 그 순간에 선포할 때 그의 때에 맞게 시절에 맞게 하나님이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그래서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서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그리고 이런 일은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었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하면서 염려되고 걱정되는 일들이 사실 많이 있잖아요. 그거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라고 그러는데, 오늘 우리 있는 상황에서 기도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날마다 나갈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적을 이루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앞가림하면서 내 계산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건 자기 한계 내에서, 인간의 한계 내에서는 뭐가 조금 이루어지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기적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아요. 더 중요한 건 내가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평생 신앙했는데 안 믿어져, 안 믿어져. 왜 그래? 사람의 꾀에 머물러 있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보니까 아마 이 여호수아도 그랬을 거예요. 어, 자기가 경험한 것들이 있잖아요. 아, 하나님이시라면 홍해바다도 가르시더라. 하나님이시라면 여리고성 일곱 바퀴 돌고 매일같이 한 바퀴 돌고 칠일날 일곱 바퀴 돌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게 있더라. 근데 아이성은 쬐끄만 성이라고 사람의 방법으로 조금만 보내가지고 사람의 방법을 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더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된다 하는 것을 보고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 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다 그러는데, 남의 얘기처럼 여호수아 얘기처럼 모세 얘기처럼 아브라함 얘기처럼 듣지 말고 이게 내게 주는 오늘 주님의 음성으로 듣고 믿음으로 듣고 우리도 그렇게 적용할 때 그 때를 맞춰서 하나님 앞에서 역사하시고 도우셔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보배로운 능력은 나한테 있지 않고 내 안에 오신 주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자기를 위해 살고 자기를 위해 죽는 인간적인 신앙이 아니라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살아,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부활 신앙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그런 기도가 되시기 바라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복된 신앙들 되시길, 기적을 이루는 신앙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받은 말씀 기억하시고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백삼십 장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사백삼십 장 찬송하고 기도하실 텐데 기도 제목 같이 읽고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활신앙 및 교회 부흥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의 기도 제목.